한 마리. 꼬물.
나, 나 해야지. 꼬물이 그러다.
꼬물이야?
음, 이게 바로 꼬물이야.
음, 알았어.
꼬물이를 주고 배, 이게 배예요.
배예요.
네, 부바 부바 부
다리는요? 아, 그 배예요. 타는 배예요.
타는 배예요.
알았어요. 웃어주세요. 안녕 해줘야죠. 안녕. 모두들 안녕.
콩콩이도 안녕.
안녕. 뽀뽀. 아유. 왜 울지 근데? 뽀뽀해주는데. 아이, 기분 좋아, 보가나. 응? 기분 좋아. 응? 기분 좋아요. 응? 기분 좋아요. 엄마. 엄마. 아이, 기분 좋아요. 연우가?
바로 공연도 사줄게. 알겠지? 그러면 너도 같이 연극 기어 따라와. 엄마는 집에.